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료살포기로 이제 석회고토랑 이제 칼슘 비료를 밭에 뿌려줄 거예요. 이거는 비료살포기도 되고 운반기도 되는 겸용 살포기인데요. 어, 여기에 이렇게 유압 호스를 연결하면은 어, 비료살포기가 될 수도 있어요. 좀 많이 복잡하죠? 토랑 이제 커피비료 그리고 칼슘 비료를 좀 섞어서 같이 뿌려줄 예정이에요. 예, 우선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칼슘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시동을 걸어보고 시험 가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 비료 살포기는 어, 이쪽에다가 이제 비료를 넣으면은 이쪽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이쪽을 통해서 예, 이 부분으로 이렇게 살포기 쪽으로 해갖고 이제 어, 비료를 뿌리기 쉽게 돼 있어요. 신기하죠? 예, 석회고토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석회고토예요. 정부에서 무상으로 공급하는, 삼 년에 한 번씩 공급하는 석회고토인데요. 어, 알칼리분 오십일 퍼센트와 가역성 고토 십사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칼슘과 광합성에 이제 큰 관여를 하는 마그네슘 공급을 할 수 있어서, 어, 농업에서는 꼭 필요해요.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이렇게 막 안 쓰고 그러면은 아깝겠죠. 이제 석회고토가 이렇게 알갱이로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비료 살포기로도 해도 좋고 그냥 뿌려도, 어, 분진도 날리지도 않고 먼지가 날리지도 않고 뿌리기 아주 편해요. 커피 비료라는 것을 얻어다 놨는데, 예, 커피 비료도 같이 추가해서 토양 개량제로, 예, 사용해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번에 뿌릴 때 이 비료살포기로 뿌려주면 아주 편해요. 어, 여기 성분을 보면은 뭐냐, 어, 자, 네. 제오라이트라는 게 오십 퍼센트 있고 커피도 있는데, 제오라이트는 이제 토양 개량 성분이고 통기성을 좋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밭에 뿌려주면은 유용하겠죠. 이 비료도 같이 해주고, 그 다음에 석회고토도 이렇게 같이 넣어서 이렇게 같이 혼합을 해서, 예, 뿌려줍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예, 뭘 하는데 편하겠죠. 그리고 칼슘 비료도 조금 섞어줘요. 그냥 게껍질로, 아니 굴껍질로 만든 칼슘 비료인데 백 퍼센트 귤껍질이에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뿌리기 쉽게 돼 있어요. 칼슘 비료도 굴껍질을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놨는데요. 예, 칼슘 공급을 위해서 뿌려줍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뿌릴 수 있어서 예, 비료 살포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유용해요. 고토도 같이 섞고 커피비료랑 여러 가지 토양 개량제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뭉쳐져 있는 것은 툭 치면 풀어져요. 나갈 거예요. 이게 지금 몇 포냐? 한, 한 포, 두 포, 세 포, 네 포, 다섯 포, 여섯 포니까 한, 한 백구십 킬로그램 정도의 비료가 들어간 것 같네요. 예, 이 안에. 한 이백 킬로그램까지는 들어가요. 자, 보세요. 석회고토랑 이제 커피 비료랑 이제 여러 가지 섞어서 같이 밭에 뿌려줍니다. 이렇게 복합비료도 보면은 알갱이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것도 비료 살포기로 뿌리기 아주 좋아요. 자, 이제 한번 뿌려볼까요? 야, 뿌려지는 거 보시죠? 한 번만 지나가면은 골고루 이쪽으로 뿌려져요. 방향만 잘 맞춰줘서 뿌리면 돼요. 이제 이걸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속도는 많이 뿌리려면은 속도를 좀 늦춰서. 예, 지금 뿌려지는 소리 들리시죠? 여기 좀 비료살포기 이렇게 뿌리게 되면은 한 군데에 한 두, 한 바퀴 정도 돌면은 금방 뿌릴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돌아가면서 안에 이제 회전이 되면서 이게 앞으로 밀려나가면서 뿌려주고 있어요. 이쪽으로도 들어가기도, 들어가기도 하고요.
여기 보면은 석회고토랑 예, 칼슘 비료, 커피 비료가 골고루 뿌려진 게 보일 수, 보일 수 있어요. 비료를 뿌릴 때 한결 편합니다. 다 여기 잠깐 뿌렸는데도 이렇게 다, 어, 예, 뿌려졌죠? 석회고토 까만 것도 있고.